우리나라 이제 텔레비전은 역사는 1956년도부터 시작됩니다. 50년대 후반부터 한국 영화가 좀 붐업하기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올라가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또 한국 영화가 시네마스코프에 칼라화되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이게 대형 스크린인데 뭐 이 텔레비전 흑백 텔레비에 손바닥만한 데 나오니까 별 볼일도 없고, 그다음에 출연료도 마땅치 않고 그러니까 거의 이제 외면해 버린 걸 가난한 연극쟁이들이 가서 용돈이라도 벌려고 텔레비 참여하기 시작한 게 한국 텔레비전의 시작이에요. 그 다음에 뭐 그 당시엔 뭐 협회를 구성할 조건이 아니니까 그 방송에 소속돼 있으니까. 그러다가 이제 64년도에 상업방송 TBC가 생긴단 말이에요. 예. 그 다음에 이제 69년도에 MBC가 생겼단 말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3개 방송 텔레비전이 이제 생겨가지고 서로 발전적 경쟁을 하기 시작을 하는 그 무렵 70년도 들어가가지고 우리 협회가 결성이 됐는데, 그렇게 이제 각 방송국에 소속된 사람들끼리 있었다 보니까 결국 방송 소속적 개념에서 거기 종속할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독자성이라든지 또 각자의 권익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어떤 모임체가 없었다고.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발의가 된 게, 이제 우리도 이 정도 됐으면은 3개 방송이 있으니까 한번 모임체를 구성하자. 전체가 KBS, MBC, TBC 다 모여가지고 그럼 협회를 결성하자. 우리 조직을 만들자 해서 생긴 게 이제 텔레비전 방송 연기자 협회. 그 당시 이제 협회가 뭘 주로 했냐면 이제 방송국하고 출연료 협상을 협회가 주도를 했다고. 그다음에 등급 조정이나 이런 것들을 협회가 주관해가지고 지금 이제 노조가 했던 행위를 협회가 주도해서 그 당시에 했고, 또 노조라는 개념이 생기기 전 단계니까. 그래가지고 그나마도 조직을 위해서 또 조직원들을 위해서 기초를 마련했다 이렇게 볼 수 있대. 요즘 배우가 뭐 어떤 면에서 너무 쉽게 되기도 하고 쉽게 올라가기도 하고, 그런데 사실은 쉽진 않은 거거든. 그 다음에 경쟁이 치열하다고 지금 사실은. 대학에서 벌써 수백 명이 1년에 배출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선 거기 이제 특수한 용모를 가진 사람들은 물론 이제 하나의 그 모델이라는 개념을 통해 가지고 좀 더 쉽게 진입할 수 있겠지만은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이 있으니까. 요즘 뭐 텔레비 보면 오히려 조연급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또 섞어놓고 있더라고. 그런 식으로 결국 이제 이 직종이라는 건 어차피 본인의 개인의 의지에서, 물론 옆에서 권장하지 뭐, 야, 너 잘생겼으니까 너 이쁘니까 나가봐라. 이렇게 권장을 끄떡 스카우트하는 쪽도 있지만은 결국 끌고 나가서 끝까지 어느 수준까지 가느냐는 본인의 의지에 달린 거지 누가 만들어주는 거 아니라고. 그러니까 배우의 자세라는 건 우리가 평생 해왔지만 항상 자기 자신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그 부족한 걸 어떻게 보완하는 노력을 하느냐. 여기서 발전이 생기고 내실이 되는 거지 뭐 한 프로 떴다고 해가지고 거기 매달려가지고 거기다 목을 메고 평생 그걸 먹고 살라고 된다. 다 가버렸다고. 한마디로 말해서 텔레비 앞에 과거에 다 번쩍번쩍했던 스타가 수백 명이 지나갔다고 생각하면 돼.
수백 명의 남녀 주인공이 지나갔다고 지금. 요새 그래도 내가 활동을 하니까 그나마도 좀 집사람이 좀 마음 편하지. 그렇지 않으면 자식들한테 얻어 써야 될 텐데 그러지 않고 영감이 버는 걸로 먹고 사니까 그런들 <laughs> 마음 편하지. 그거 하나가 내가 그동안에 평생 내 뒷바라지한 내 집사람에 대한 하나의 보답이라고. <laughs>
벌써 50주년이 될 정도로 오랜 세월이 흘렀군요. 그동안은 내가 많이 봐오고 알아야 되는데 사실 이 자리를 빌어서 별로 내가 공헌한 바가 없고 많이 참여하지 못한 게 부끄러운 거 한마디 먼저 드리고 싶어요. 요즘에 부쩍 이 이사장들이 의욕을 가지고 이렇게 많은 일들을 해줘서 정말 고맙고 후배들에게는 큰 본이 되고 점점 더 발전을 하지 또 후퇴하지는 않을 것 같아서 전망이 좋아서 고맙습니다. 내가 꼭 주인공을 해서 무엇으로 이게 입지해야만 된다. 또 주인공을 하려고 나는 탤런트 됐다. 이런 생각을 하고 연기자가 되면은 안 된다는 거 하나 얘기해 주고 싶고, 어떤 거든지 연출자나 작가가 그 어떤 연기자를 뽑아서 일을 시킬 때 자기한테 맞는 걸 줬을 테니까 그 준 걸 가지고 자기가 소화를 잘 시켜서 많은 일을 할 수 있게끔 노력해라. 그렇게 한마디 드리고 싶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DNA가 어느 사람보다도 떨어지지 않고 이 문화예술에 공헌할 수 있는 그 예지능이 뛰어나다고 봐요. 뭐 노래하는 사람도 그렇고 연극하는 사람도 그렇고 우리 지금 드라마를 하는 사람 모두를 아울러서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는 해라. 그러고 싶고, 하다가 또 좌절했을 때는 어떻게 하든지 정신 건강해서 무엇이든지 잘 대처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니까 우선 그런 얘기 해주고 싶고, 후배들은 아까도 뭐 아울러서 다 얘기한 거지만 이거는 배우가 돼서 참아낼 수 있는 그런 참을성이 없으면은 견뎌내지 못한다는 말 하나 꼭 해주고 싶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달란트가 남다르다고 생각하면 언제든지 빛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해보고 싶은 걸 못 해보는 것보다는 해보는 게 좋으니까 해봐라. 그거 하나 또 후배들한테 말해주고 싶고 그렇습니다.
일을 벌려서 내가 뭘 일을 했다 하는 업적을 남기려는 것보다는 알차게 여러 가지로 그 협회에 유익하면서 또 연기자한테도 골고루 좋은 것이 돌아갈 수 있게끔 정리를, 정돈을 잘 해가면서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야겠습니다. 좀 할 수 있는 범주 내에서 최선을 다할게요.
연기자협회 창립 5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50주년을 넘어서 100주년까지 연기자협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화이팅!
새로운 50년이 창대하게 펼쳐지도록 저도 도움이 되는 일이라면 발벗고 돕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상생하고 협력하는 그런 단체로 늘 함께하길 바랍니다. 한국방송연기자협회 창립 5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연기자분들에게 많은 힘이 되어드릴 수 있는 우리 연기자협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늘 응원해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앞으로 왕성하고 그 힘찬 그 협회 운영 부탁드리고요. 모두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연기자협회 창립 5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항상 많이 도와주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힘써주시기를 바라면서 무궁한 발전 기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방송연기자협회가 더욱 발전하는 시대를 맞이하기 바랍니다. 화이팅!
앞으로도 계속 전진하는 우리 연기자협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앞으로 100주년까지 쭉 연기자들의 곁에 있어주기를 정말 소망합니다. 연기자협회 화이팅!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많은 발전 있으시기를 기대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수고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건강하게 친구처럼 지내요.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100년, 200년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연기자 협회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50주년 기념을 축하합니다. 협회 회원 모든 분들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2022년이 그런 새로운 도약의 새로운 출발의 연기자협회 51년이 되고 싶습니다. 100년을 향해서 나아가는 연기자협회 사랑합니다.
50주년 축하드립니다. 회원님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한국방송 연기자협회 50주년이라고?
한국방송연기자협회 50주년 화이팅!
파이팅!
소설처럼 영화처럼 다 함께 열심히 달려요. 100주년 위해서라면.
연기자협회 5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